샤르지? 어구. 아이고, 누구야?
<laughs> 아, 마리야 누구야?
어구, 어구, 어구. 깜짝이야.
아, 샤르.
이쁘다.
엄마 샤르 같아. 그지?
이거 조금.
엄마 떼타겠다. 만지지 마. 이렇게. 엄마 진짜 샤르 같다. 실제로 보니까 더 그런데? 이걸 어떻게 빼야 되지? 아, 너무 신기해. 언니 화장실 갔다 오니까 너 왜 이래? 왜 그래? 왜 그러는 거야, 머리가? 왜 그러는 거야? 모르겠어, 너도? 자, 예쁘게, 예쁘게. 마리, 샤르. <laughs> 샤르!
마리야, 샤르야. 앉아, 앉아. 마리, 앉아, 앉아.
마리, 마리 흥분하지 마.
야, 너 저기 눈물 보이니까. 아니, 눈물 냄새나. 너 가만히 앉아있어.
마리, 이거 누구야?
앉아, 마리, 앉아. 앉아, 앉아, 앉아.
마리 누구야?
샤르, 어이구, 어이구. 샤르지? 어이구. 아이고, 누구야?
<laughs> 아, 마리야 누구야?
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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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구.
마리야 너무 하면 안 돼.
누구야?
누구야?
아우, 이뻐라. 응, 그랬어. 아이고, 누구야?
누구야?
어이구. 응? 누구야? 응?
<laughs>
우리 마리 누가 그랬어? 이래봐. 어이구, 신기해.
마리야, 이게 누구야? 이게 누구야? 짜잔! 마리 이거 누구야? 마리 누구야?
샤르.
샤르 누나다, 그지?
샤르.
아닌 것 같아? 아닌 것 같아. 샤르, 샤르마리 안녕. <laughs> 어양할까? 맘마 먹을까? <laughs> 어우구 그랬어. 우구 그랬어.
샤르, 샤르. 마리 왜 그래?
얘들아, 간식 먹을까? 맘마 먹을까? 오이야 갈까? <laughs>